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한 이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바로 배우 혜리의 인스타그램 언팔로우에서 시작된 일련의 사건들, 그리고 류준열과 한소희의 열애설에 이르기까지의 전개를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첫 시작은 혜리가 전 남자친구인 류준열, 그리고 그의 새로운 연인 한소희와 관련된 열애설이 불거졌을 때 인스타그램에서 언팔로우하는 행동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혜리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재밌네라는 글을 남겨 이것이 두 사람의 열애설에 대한 반응임을 시사했습니다. 이 한마디는 순식간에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고 많은 이들의 추측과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이후 한소희 역시 에스엔에스에 대응하는 글을 올리며 양측 간의 감정이 공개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. 한소희는 환승연애 프로그램은 좋아하지만 제 인생에는 없다. 저도 재미있다라고 밝혔습니다. 이 글은 혜리의 발언에 대한 직접적인 반응으로 해석될 수 있었고 두 사람 사이의 신경전으로 비춰졌습니다. 이러한 상황 속에서 혜리는 결국 자신의 행동에 대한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. 혜리는 순간의 감정으로 피해를 준 점에 대해 사과한다며 이혜리로서의 반응이었음을 밝혔고 류준열과의 관계를 마무리 짓지 않은 채로 떠오른 새로운 기사에 대한 감정이 격해진 것을 인정했습니다. 류준열과 결별 기사 후에도 대화하기로 했는데 사 개월 뒤 열애 소식 접하게 됐다고 하네요. 그녀는 두 사람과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해왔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겪었던 감정의 변화를 공유했습니다. 한소희는 혜리의 사과에 대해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으나 이 사건으로 인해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. 이 와중에 류준열과 한소희는 하와이에서 함께 여행하는 장면이 포착되어 화제의 중심에 있었죠. 류준열과 한소희가 함께 하와이에서의 시간을 보낸 후 한국으로 각기 다른 일정으로 귀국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. 이들의 귀국은 열애설을 한층 더 가열시켰고 혜리의 초기 반응에 대한 대중의 관심도 함께 증폭되었습니다. 류준열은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공항을 빠져나갔고 한소희는 밝은 미소를 지으며 등장했습니다. 한소희의 손가락에 새로운 반지가 눈에 띄는군요. 이 모습은 두 사람이 열애설 이후 처음으로 대중 앞에 나타난 순간이었습니다. 이 대목에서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한 점은 과연 류준열이 어떤 매력이 있기에 이렇게 희대의 여자 연예인들과 계속해서 연애를 할 수 있는 걸까요? 너무 부럽습니다. 전 마치 예전에 유해진과 김혜수 커플이 생각나기도 했는데요. 아무쪼록 세 분 모두 매력적인 연예인이라고 생각하는 팬으로서 더 이상의 큰 이슈 없이 각자 행복한 삶을 이어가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히 혜리와 한소희, 류준열의 애매한 삼각관계에 대해 최근 동향을 총정리해드렸습니다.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